이루어진 걸 몇 형식이라고요?
예.
일형식이라고 하죠. 그건 어렵지 않고, 그래서 부사는 중요하지 않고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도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거야. 이게 중요하지? 주어 동사 보어로 이루어진 걸 이형식이라고 하는데 보어가 중요한데요. 보어는 뭐야? 주격 보어는 주어를 보충해주는 말을 말하는 거죠. 그 주어 보어를 보충해주는 말은 뭐가 쓰인다? 명사나 형용사가 쓰인다. 무슨 말이냐면 그녀는 이라고 이대로 놔두면 불완전하죠. 그녀를 보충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음악가다. 얘가 보어죠. 명사가 뭐로 쓰였지? 그런데 마찬가지로 perfect가 없으면 그 계획을 들린다는데 그럼 어떻게 들리는지가 나와야 되죠. 어떻게 들린다? 완벽하게 들린다. 이게 보어죠. 형용사가 쓰였죠. 그래서 그래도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감각동사인 look, sound, smell, taste, feel 다음에는 보어로 뭐가 나온다? 형용사가 온다. 그죠? 네, 이거 뒤에는 뭐가 나온다? 보어로 형용사가 온다. 네, 이것도 좀 알아놓으시고요. 네, 일 번부터 한번 해석해보면서 하나씩 들어봅시다. 보어 찾기입니다. 형식부터 해서. 어, 일 번부터 해석해볼까? 어, 아이, 아기는 잔다, 많이.
아기는 잔다 많이.
이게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거지? 몇 형식?
이런.
일 형식. 그 다음 이 번.
그 아이 들
그 아이디어는 들린다, 불가능하게. 이게 몇 형식?
그야
이 형식. 얘가 보어죠. 이 형식이죠. 그 다음에 삼 번.
그 수업은 시작한다 세 시.
그 수업은 시작한다 세 시에. 몇 형식?
이영식 이영식.
어? 일 형식. 왜냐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별 의미가 없어요. 수업이 세 시 시작한다. 그죠? 일 형식, 주어 동사야. 그 다음에 사 번.
그 아이
그 러너, 그 달리는 사람들은 매우 빠르다.
빠르다.
몇 형식? 이 형식.
이영
Fast 이게 보어죠. 그죠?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물론 이게 몇, 그, 영어라면서 아, 이게 몇 형식이구나 생각할 필요는 없는데 이게 보충해준 말이구나라는 건 좀 할 줄 알아야 되죠. 일 번 해봅시다. 일 번. 주어도 못 찾는 친구들 많아요, 지금. 일 번 해볼까? 해석하면 그 태양은 떠오른다 동쪽에서.
그 태양은 떠오른다 동
그러면 the sun이 뭐야? 주어. rise는 동사. in the east는 보어니 부사구니?
부사구.
부사구죠. 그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문법적으로 꾸며주는 거거든. 이 번. 그녀의 아들은 되었다.
아들은 선생님.
선생님이 되었다. 뭐죠?
주어 동 보, 보, 보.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보어죠. 아주 부사가 아니라 보어지. 그녀의 아들이 선생님이잖아. 이 형식이죠. 보어는 뭐다? 명사가 보어로 쓰였죠. 자, 삼 번.
나는
나의 brother는 Play and 놀고 있다.
정원
정원에서. My brother 주어, play 동사, in the garden 부사죠.
주어 어
다시 in the garden이 아까도 말했죠. in이 전치사고요. garden이 명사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거든. 이건 뭐야? 여기서는 부사구로 쓰인 거야. 이게 보어 개념을 잘 못 잡네. 네, 사 번.
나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나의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배구와 노, 야구다. 맞죠? My favorite sports 주어, are 동사, volley and baseball은 보어죠.
주어, 동, 부사,
이거 어려워하지 말고 잘 생각해봐. 봐봐. 이게 어떤 차이냐면 태양이 동쪽이니? 아니지. 그럼 이건 부사야 그냥. 그녀의 아들이 선생님이니? 맞지? 이건 보어야. 나의 brother가 정원이니? 아니지. 나의 가장 스포츠, 좋아하는 스포츠가 배구니? 맞지? 그러니까 보어는 주어랑 같은 것을 얘기하는 거죠. 맞지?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거 꼭 찾아내셔야 됩니다. 어, 강의 들으면서 필기해 놓으시고요. 지금은 적을 필요 없습니다. 나의 어머니는 바빠 보인다. My mother looks 바쁜 busy.
루 비지
형용사가 보어로 쓰였죠. 이 음료는 단맛이 난다.
T, T,
This drink taste 다음에 s 붙어야죠. Taste taste 단 sweet.
V, V,
그녀는 시험에 피곤하게 느꼈다. 과거에 느꼈다. She 어, feel, felt, felt, felt 과거 felt 피곤한 tired 이렇게 얘기했죠.
인 타임
이제 그의 가방은 그의 의자 밑에 있다.
마, his, back,
His bag 있다.
is,
Is 의자 밑에.
on the chair.
Under the chair. 그녀는 행복해 보인다.
she 루 happy.
She looks happy. Happy가 보어죠. 그치? 네, 그래서 일형식과 이형식을 간단하게 봤습니다.